안녕하세요. 지난 영상에서는 스쿱 DIY cat play 세트 A세트를 소개시켜드렸다면 오늘은 B세트를 소개시켜드리려고 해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A세트는 고양이들의 호기심을 충족시킬 만한 퍼즐에 관련된 DIY 제품이었다면 이번에 B세트는 노즈워크 세트, 낚싯대, 캔디 쿠션 만들기가 들어있어요. 이렇게만 봐서는 어떤 제품이, 어떤 장난감이 만들어질지 잘 감이 안 오는데요. 오늘도 설명서를 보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노즈워크 만들기인데 노즈워크는 강아지만 할 수 있는 줄 알았더니 고양이도 이렇게 노즈워크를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노즈워크에는 이렇게 벨크로가 붙어있고 여기는 벨크로가 잘 붙는 소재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갖다 붙여주기만 하면 돼요. 이거는 터널 모양, 링 모양. 먹지 마세요. 먹지 마세요. 먹지 말라고. 뒤에는 미끄럼 방지 패드처럼 되어 있어서 잘 미끄러지지 않고 고양이들이 잘 놀 수 있어요. 비켜. 비켜. <laughs> 못 움직이겠어. 이거 붙이니까 움직일 수가 없어요. 아이고, 아이고. <laughs> 비켜주지 않을래? 이것 좀 만들게. 가, 가, 배 만진다. 아! <laughs> 가, 빨리 가. 더. 가봐, 저쪽 가봐. 이것 만들게. 짜잔.
그 다음은 캣닙 쿠션을 만들어 볼 거예요. 캣닙 안 좋아하는 고양이들은 잘 없잖아요. 커버를 치울 수 있는 솜이 있고 여기 캣닙이 들어있어요. 만드는 방법은 간단해요. 그냥 커버에다가 솜이랑 캣닙을 넣어서 묶어주기만 하면 끝이에요. 내가 고양이에게 장난감을 만들어준다는 그런 뿌듯함도 있고. 캣닙 묶어주면 끝! 그 다음은 낚싯대예요. 고양이들은 특히나 낚싯대로 활동성을 높여줄 수 있는데요. 길이가 이만큼 늘어나요. 낚싯대 끝에 매달 수 있는 장난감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들어있어요. 놀 때마다 이거를 갈아 끼면서 놀아줄 수 있어요. 방울이 들어있어서 고양이의 호기심을 자극하기에 더 좋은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파이프 클리너예요. 이거는 원하는 대로 모양을 잡아서 고양이들 장난감으로 줄 수 있어요. 이렇게 여기에 감아서 파이프 모양을 만들어도 되고 여러 개를 하나로 묶어서 하나의 장난감으로 만들어도 될 것 같아요.
미미야, 이거 봐. 짜잔! 스프링맨.